자, 요 문제는요. 어, 쉬운 문제인데 문제를 어렵게 낸 거야. 내용은 쉬운데 어려운 것처럼 위장해서 냈어요. 어떤 부분에서 함정을 팠냐면 지엑스는 엑스에프엑스라고 지금 이렇게 줬지?
네.
그죠? 지금 에프엑스라는 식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죠. 게다가 몇 차식이라는 것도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단 말이야. 우리가 좀 전에 풀었던 예를 들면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렇게 했으면 우리가 식이라도 썼을 텐데 지금 얘 식 안 썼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아이들이 갑자기 익숙하지 않은 문제가 나오니까 뭘 겪습니까? 혼란을 겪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막 적분을 하려고 해. 뭘? 이거를 막 적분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럼 근데 접선이라고 하는 건요, 원래 식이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전혀 상관없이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생각해봐. 이 차면 이렇게 생겼겠지? 이 차의 접선도 직선이에요. 삼 차의 접선도 직선이에요. 사 차의 접선도 직선입니다. 그렇다는 건 얘를 적분하면 어차피 이 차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를 적분하는 것이 원래식이 된다는 게 아니에요. 접선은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원래식을 미분한 거에다 요 점을 넣으면 얘의 기울기가 나온다는 거지, 이 식과 이 식과는 식과는 사실 관계가 없어요. 이걸 알고 가야 돼요. 보통 혼란에 빠지면 그렇게들 하더라고. 얘를 적분하려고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일단 이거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그림을 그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대충 삼 차로 그렸어요. 왜 삼 차로 그리셨어요? 이게 삼 차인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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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봤어요. 어차피 난 삼 차로 풀지도 않았거든. 근데 그냥 그려봤어요. 왜냐면 그림 있으면 좀 뭐가 되니까. 안심이 되니까. 문제에서 준 정보를 하나씩 그대로 적어봤어요. 자, 첫 번째 에프엑스는 일 에프 일에서 접선 요거를 갖는다고 했지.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대충 러프하게 그린 다음에 요 점을 일 에프 일이라고 했어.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난 이렇게 접선을 그려놓고 이거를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한 가지 중요한 정보가 보이네.
아, 그 일만 오?
그렇지. 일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건 에프엑스 위에 있으니까 당연하겠죠. 그런데 요 점은 동시에 이거 위에 점이기도 하니까 여기다 일, 일을 넣으면 여기가 오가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일 오라는 점이었구나라는 걸 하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썼어. 일 오를 알아냈으니까 에프 일은 오다. 그 다음에 요 접선에서 갖고 있는 두 번째 정보, 요 기울기죠. 에프 일은 얼마다?
이.
왜? 여기 기울기가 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두 개 아는 정보를 여기다 써놨어요. 이걸 써놓으니까 일사천리로 풀리더라고. 자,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냐면 일 지 일에서의 접선을 구하라고 했지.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일 지 일이 몇 콤마 몇인지 보고 싶었어. 그러면 일 지 일은 지엑스가 지금 요거니까 여기에다가 일 넣으면 일 곱하기 에프 일 되는 거 맞습니까? 에프 일이 아까 얼마였지?
오.
어, 그러니까 일 지 일은 일 곱하기 에프 일 그래서 일 오라는 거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접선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 한 점을 구한 거야. 이제 그럼 뭐만 알면 돼?
미분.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지엑스를 미분하면 되겠지. 미분해서 일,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지엑스를 미분한다는 건 뭘 미분하는 거랑 똑같아요?
X
엑스에프엑스를 미분하는 거랑 똑같죠? 그럼 이거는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곱의 미분 맞니? 그래서 이렇게 썼어요. 지프라임 엑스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한 다음에 양변에다 뭘 넣은 거야? 일을 넣었더니 지 프라임 일은 에프 일, 여기 일 에프 일이지. 에프 일 더하기 에프 프라임 일은 칠 이렇게 나왔어요. 왜요? 이거 얼마였으니까? 오였고 이거 얼마였으니까? 이였으니까. 그러면 기울기 나왔습니까? 일 오를 지나면서 기울기는 칠인. 그래서 여기다 썼습니다. y 빼기 오는 칠에 x 빼기 일. 그래서 y는 칠 엑스 빼기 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결국 접선을 구한다는 건, 접선을 구한다는 건 한 점과 그 점에서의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 지 일을 구하라고 해서 여기다 일을 넣었더니 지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일 에프 일이랑 똑같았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일 지 일에서의 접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엑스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가 일 지 일이라면 아까 계산했더니 오였잖아. 그럼 여기서 이걸 구하려면 지 프라임 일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걸 썼어요. 설명 들으니까 할 수 있겠지? 음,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잘했습니다.